안녕하세요. 요즘 며칠 안 좋은 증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요일은 옵션 만기일이라서 하락이 영향을 줬겠죠. 대부분이 이 이야기일 뿐일 겁니다. 평소 대비 거래량이 30% 증가가 되었다고 하고요. 이것도 반복되는 이야기이긴 하죠. 요즘 크게 눈에 띄는 뉴스는 없고 FOMC도 다가오고 하니 불안한 마음에 매도를 하려는 투자자들이 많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나마 제일 눈에 띄는 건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3월이다, 6월이다 하더니 이제는 더 늦게나 가능할 거란 이야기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올라온 증시라고도 할 수 있는데, 금리 인하가 늦어질 거라 하니 이것도 투자자들에게는 매도의 이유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서 국채금리도 빠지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4.3을 다시 넘어주었습니다. JP모건에서도 금리 인하를 5번 정도 할 것 같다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은 3번 정도로 전망을 하면서 이것도 역시 금리 인하 기대감을 낮추는데 한몫을 했습니다. 여느 곳에서는 경제가 좋은데 금리 인하를 할 이유가 없다라는 곳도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좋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반도체 섹터의 주가 상승이 나오면서 목표 주가 상향도 자주 눈에 띄고요. 이번에 시티에서는 마이크론 목표 주가를 95달러에서 150달러로 상향을 했습니다. 디램 가격이 강해지고 있고 AI 매출도 좋고 성장이 클 것 같다는 건데, 반도체들 대부분이 같이 올라가면서 목표 주가 상향도 따라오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같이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미국 증시에서 미국 경제 지표로 사용을 합니다. 반도체 회사잖아요. 반도체는 경제와 연결해서 볼 수 있어서 마이크론 상승이 나오면 경제가 좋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경제지표 보면 중요한 것 해서 별 3개, 별 2개 표시를 해놓잖아요. 지금은 엔비디아가 상승이 커서 관심이 쏠리긴 하지만 미국 투자자들이 많이 보는 증시 안에서의 별 3개짜리 경제지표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는 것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목표 주가 상향이 이어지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미국 경제가 아직 괜찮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역시나 미국 경기가 좋으니 엔비디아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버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다른 부분을 보기 전에 엔비디아의 주가 움직임에 대해 먼저 알고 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 3월 8일 금요일에 잘 상승하던 주가가 11% 정도, 약 109불 정도가 빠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폭락이다, 버블이다 이런 이야기가 돌아다니고 내부자 매도 소식까지 전해지니 걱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긴 음봉 하나에 큰 의미 부여를 하는 건 좋은 습관은 아닙니다. 상황을 더 지켜보려는 습관을 갖는 게 좋은데요. 섹터나 종목마다 성격이 있습니다. 주가 움직임에 폭이 있는 건데 엔비디아는 60불에서 100불 정도는 이번 상승에 종종 나왔었습니다. 3월 8일 금요일 하락의 주가 흐름을 잠깐 보고 가면요. 장 시작 전에 이미 44달러 정도의 상승이 있었고 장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위로 주가가 튀는 모습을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막 끌어올리는 모습이었는데 이럴 때는 단타나 옵션 투자자분들은 뭐가 들어왔다라고 표현을 하고 매수를 짧게 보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콜옵션으로 수익 잘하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차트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움직임은 일반 투자자가 만들기는 어렵고 큰 손들만이 만들 수 있는 주가의 상승인데 큰 손들의 큰 매수가 갑자기 들어오면서 매수 물량이 많다고 인식한 증시는 단기적으로 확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주가에 더 잘 타게 석유를 뿌려주는 건 뭔가 들어왔다 해서 따라 들어가는 단타들의 물량들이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단기적으로 팍 튀어오르는 주가 상승은 신경 쓰지 마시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주가를 제외하고는 대략 50달러에서 60달러 정도 하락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작은 하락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상승에서 50불에서 100불까지의 상승이 종종 출현하였기에 엔비디아는 그런 성격을 가지게 되었고 하락도 그만큼 나올 수 있는 아이가 된 것입니다. 한번 나온 하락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큰 틀을 가지고 증시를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것은 하루 나온 긴 음봉으로 이제 상승은 끝났다라고 보기보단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어느 시나리오에 가깝게 주가가 흐르는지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정 없는 상승이 이어지고 있죠. 먼저 S&P 500 미니 선물을 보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전체 증시의 투자 심리를 봐야 하기 때문에요. RSI의 모멘텀은 하락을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매수의 심리가 하락하고 있고 그러면서 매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까지 흐름은 주가는 상승해 왔는데 투자 심리가 천천히 줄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렇다고 증시의 상승이 끝났다고 보는 건 아니고요. 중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량 소화라고도 하죠. 너무 많이 올라서 투자자들이 증시로 모여들기가 쉽지 않으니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을 해주면서 증시의 과열을 안정시켜주고 그러면서 투자자들이 다시 증시로 모여들 수 있게 판을 깔아주는 거죠. 계속 물량 소화가 되지 않고 과매수권에서 상승이 지속되고 물량 소화를 조금 하려고 하면 끌어올려서 차트가 굉장히 텐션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과매수권을 굉장히 오래 지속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단기 시기적으로는 큰 눌림을 배제할 수 없고 눌림이 나오지 않으면 향후 중기적으로는 조정을 배제하지 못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엔비디아가 상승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기에 조정은 생각보다는 크지 않을 거라 보고 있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시간의 조정이 얼마나 길어질지를 보고 있는데요. 한 달이 될 수 있고 몇 달이 될 수도 있어서 그 시간의 조정에만 잘 대응한다면 더 큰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준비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 기간이 물량을 소화했던 구간인데요. 약 5개월 정도 시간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또 차트적으로 봐도 저는 개인적으로 3단 권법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엔비디아에서 3단 권법의 차트가 나왔고 3단 권법 차트에서는 그냥 물량 공세로 주가를 끌어올리지 못하면 물량 소화의 시간을 갖는 경우가 흔합니다. 엔비디아가 추가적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 건 월봉인데요. 월봉으로 보면 3단 권법이 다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1단, 이렇게 마무리되지 않은 2단, 3단이 하나 남아있죠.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장기적으로는 추가적 상승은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이 컸어서 버블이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엔비디아는 주가 상승이 빨랐기에 버블이다 라고 느껴지는 것이지 PER로 보면 33배, 36배 정도이고 S&P 500은 15에서 20배를 보는데 엔비디아를 크게 버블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앞으로 실적만 따라와 준다면 내년은 30배 정도, 내후년은 26배 정도로 보고 있는데 고평가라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고평가가 아닌데 증시의 특성상 기업 성장이 지속되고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이 있더라도 증시의 폭락은 이길 수 없어서 연결되어 있는 요즘 이야기되는 AI 버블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엔비디아는 괜찮다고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미증시 버블이 심하다고 하면서 증시는 결국 폭락할 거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직 폭락이 나오고 있지 않죠. 주식 프로들도 항상 맞는 건 아닙니다. 저는 주식을 할 때 대중의 생각을 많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이 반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게 오늘 혹은 지금 증시가 불안하다는 마음이 드신다면 증시는 상승할 것입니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반대로는 증시가 불안해서 증시 투자에 참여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증시를 내가 잘못 봤구나 하고 인정을 하면서 진짜 올라가려나 보다 생각하고 매수에 참여를 시작하게 되면 그게 증시의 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비관론자가 증시의 상승을 인정하면서 긍정론자가 되는 거죠. 그 시점을 증시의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시기라고 하나의 기준점을 가지고 주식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요즘은 AI 버블이다. 폭락할 거다. 말들이 있었지만 증시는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관론자가 너무 많은 증시였지만 상승을 해준 겁니다. 요즘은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AI를 소화할 수 있는, 그러니까 현실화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거죠. 챗 GPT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AI가 우리한테 아주 가깝게 들어와 있습니다. 유튜브도 AI로 만들고 다 말씀드리지 않아도 알고 계시죠. 정확히 어디에 AI가 사용이 될 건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버블이다 아니다라고 말하기가 애매한 상황인 거죠. 애매모호하게 말을 한다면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AI 감투를 써서 주가 펌핑시키는 짝퉁 회사들도 있지만 AI가 확실히 우리에게 가깝게 다가왔다는 것은 우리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AI 기술에서 멈춰설 것이냐, 더 지속적으로 AI가 발전해 나갈 것이냐입니다.
발전해가지 못한다면 선반영이 되었던 종목들의 주가들은 다시 하락을 할 수 있겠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AI 버블이다 라고 이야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시간상으로도 너무 길지 않았기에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역시 버블이다라고 이야기하기 어렵습니다. 잘 나가던 경제가 무너지면서 주가의 하락으로 그때 가서 버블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만 그건 가봐야 하는 거고요. 제가 생각하기엔 AI 버블이다, 뭐 버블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시기라기보단 과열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오면서 미국 경제는 튼튼하다 하는 타이밍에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증시가 과열이 된 거죠. 과열은 식혀져야 새로운 매수자들이 나타나고 하면서 증시의 추가적 상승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과열과 버블을 잘 판단해야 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조건 매수 대응을 하기보다는 조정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다고 두려움에 투자를 하시라는 것은 아니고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생각해봐야 하는 시점 같습니다. 항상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